온 국민이 내 집을 가질 수 있는 그날까지. 엘에이치 청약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세금 때문에 고민 중인 분들 꼭 집중해 주세요. 전세금이 일억이 넘는 시대. 그런데 정부가 대신 계약해주고 나는 소액 보증금만 내고 살 수 있는 제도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름하여 기존주택 전세임대 제도, 줄여서 그냥 전세임대라고 부릅니다. 이 제도는 아주 간단한 구조입니다. 첫째, 내가 원하는 전셋집을 고릅니다. 둘째, 정부가 그 집을 대신 계약해줍니다. 셋째, 나는 일부 보증금만 내고 입주하면 끝. 정확히 말하면 이 제도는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시중 전세주택을 직접 임대해서 필요한 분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재임대를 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집주인 대신 계약해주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전세금이 일억 삼천만 원짜리 수도권 아파트도 이 제도를 활용하면 실제로 수백만 원 보증금만 내고 거주가 가능합니다. 전세금은 정부가 최대 일억 삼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니까요. 전세금이 부담돼서 매달 고생하고 있다면 이 제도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얼마나 내야 하는지, 그리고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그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나요? 정답은 아닙니다. 기존 주택 전세임대 제도는 주거 취약계층을 우선으로 지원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신청 자격 조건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족, 장애인 등록자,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주거 지원이 시급하다고 인정되는 가구. 혹시 위 조건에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이 제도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바로 신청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한다는 것. 간혹 이런 분들 계세요. 제가 무주택인데 배우자 명의로 지방에 작은 집 하나 있어요. 이 경우 탈락입니다. 세대원 전체가 무주택이어야만 합니다. 등기부 등본 꼼꼼히 확인하셔야 돼요. 이 자격 조건은 신청 과정에서 철저하게 검토됩니다. 모르면 서류 준비 다 하고도 탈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세요. 신청자와 가족 모두 무주택 세대일 것, 그리고 위 다섯 가지 중 하나 이상 해당될 것. 혹시 내가 조건에 해당하는지 헷갈리신다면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나 엘에이치 지역본부에 미리 문의해 보셔도 좋아요. 조건만 맞는다면 진짜 몇백만 원 보증금으로 전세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돈 얘기를 들어가 볼까요? 보증금이랑 월세는 얼마나 내나요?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결국 제일 궁금한 건 이거죠. 실제로 내가 내야 하는 돈 도대체 얼마인가요? 지금부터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수도권 전세금 일억 삼천만 원짜리 집을 기존 주택 전세임대로 구했다고 가정하면 입주자가 내는 보증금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최소 이 퍼센트면 이백육십만 원, 최대 오 퍼센트여도 육백오십만 원. 이게 전부예요. 전세금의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는 정부가 대신 내줍니다. 그럼 월세는요? 아니요, 월세가 아니라 이자만 내는 구조입니다. 이자율은 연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 사이인데요. 이걸 월로 계산해보면 일억 삼천 기준 이자는 월 약 이십삼만 원 수준입니다. 게다가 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자녀가 많으면 이자율은 더 내려갑니다. 실제로 십오만 원 이하로도 거주가 가능해진 사례도 있어요. 지금 전세 시세로 일억 삼천만 원짜리 수도권 전세를 구하면 보증금은 물론이고 월세로 환산해도 오십만 원 넘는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는 보증금 몇백 플러스 월이자 약 이십만 원 전후로 전세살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보증금 이백육십에서 육백오십만 원, 월이자 약 십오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전세금은 최대 일억 삼천만 원까지 정부가 부담. 혹시 이자 오르는 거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이자율은 고정이자입니다. 금리가 오르든 내리든 변하지 않아요. 안정성도 최고죠. 보증금 몇백, 월 이십만 원 전후면 수도권 전세가 가능하다. 이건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조건도 맞고 금액도 괜찮은데 그럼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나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정답은 기간 안에 주소지 동주민센터로 가셔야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신청 일정은 딱 일주일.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이 기간을 놓치면 다음 기회는 일 년 뒤로 미뤄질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 둘째, 신분증과 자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제출. 셋째, 현장 신청서 작성 및 접수 확인. 온라인 접수는 불가능합니다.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는 오프라인 방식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럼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냐고요? 상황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아래 세 가지는 꼭 필요합니다. 신분증, 무주택 세대 확인용 서류, 신청 자격 증빙 서류. 상세 서류는 엘에이치 청약센터 홈페이지나 해당 지자체 행정복지센터 공지사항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서류가 부족하거나 요건이 맞지 않으면 탈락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꼼꼼히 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특히나 가족 중 한 명이라도 유주택이면 탈락, 서류 날짜가 오래된 경우도 반려 사유. 서류 준비, 접수 전날 하지 마시고 최소 일주일 전부터 준비하세요.
혹시 이걸 부모님이 신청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고모나 삼촌도 해당될 것 같은데 생각나신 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제도 몰라서 못 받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궁금증이 하나 남았죠? 이 제도 조건은 되는데 나이 많아도 되냐? 현재 다른 임대에 살고 있는데 신청해도 되나? 진짜 많이 받은 핵심 큐 앤 에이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조건도 되는데 진짜 내가 신청해도 되는 건가? 마지막 고민이 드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가장 자주 들어온 질문 다섯 가지 간단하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저는 육십팔 세 노인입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고령자 일 순위 대상이에요. 나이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우선순위가 높아집니다. 현재 다른 임대주택에 거주 중인데 신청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단, 선정이 되면 기존 임대주택은 퇴거한 후 새 집으로 입주해야 해요. 중복 거주는 안 되지만 이전하고 새롭게 입주하는 방식은 충분히 신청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보증부 월세에 거주 중인데 신청할 수 있나요? 조건 충족 시 가능해요. 보증부 월세도 전세 전환 요건을 만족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월세 일부가 전세 보증금으로 환산 가능한 구조라면 신청 자격을 충족할 수 있어요. 자세한 건 엘에이치나 센터에 사전 문의하는 게 안전합니다. 제 배우자가 외국인인데 함께 세대원으로 포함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외국인 등록증이나 국내 거소 신고증이 있다면 세대원으로 포함 인정됩니다. 결혼 이민자도 조건만 맞으면 충분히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은 되는데 신청 기간을 놓치면 어떻게 되나요? 아쉽지만 다음 접수 기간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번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단 일주일. 이걸 놓치면 최소 일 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달력에 메모해 두세요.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미리 연락해 서류도 미리 챙겨두시면 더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일억 삼천만 원 전세금이 부담돼도 보증금 몇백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이게 바로 기존 주택 전세임대 제도입니다. 혹시 이 정보가 우리 부모님, 이웃 어르신 또는 혼자 사는 청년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한 사람의 삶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엘에이치 청약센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청년 전세임대, 행복주택, 예비 입주자 꿀팁 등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